아유, 오늘 날씨가 왜 이래. 아우, 진짜 머리도 마음에 안 들고. 아, 저 오늘 너무 찍기 싫은데. 아, 좀 어떻게 안 될까요? 응.
이거, 이거 드릴 테니까 맛있는 거 사 드시고, 또 백도 좀 사시고, 네? 커피 사 드시고 좀, 구두도 좀 하나 바꾸시고. 네? 아이, 넣어주세요. 진짜 괜찮아요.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되게 바빠 보이시는데 뭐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저희 청렴문화제 준비하고 있어요. 청렴문화제는 청렴 인식도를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행사로 직원들의 청렴 인식 제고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무관님 오늘 되게 바빠 보이시는데 제가 오늘 도와드릴 거 있을까요?
어, 그러시면 저희 책상 정리하는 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주무관님, 근데 이렇게 힘든 걸 혼자 하세요?
아, 저 직원들이 지금 좀 아파서 <laughs> 열심히 <laughs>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래도 제가 도우러 오니까 좋으시죠? 어, 다행이에요. 어, 근데 여기가 좀 비었네요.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보령시가 좀 청렴한 자치단체가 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
청년교육 의무 이수제를 시행해서 열 시간씩 직원 청년교육을 의무화하고 있고요. 전 직원 대상으로 청년 실천 결의대회, 그리고 이와 같이 청년문화제를 추진해서 청년 인식을 강화시키고 있고요. 청년 시민감사관 제도를 운영해서 시민을 참여해서 감사활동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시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상품을 혹시 타가도 되는 건가요?
네, 물론이죠.
아, 정말요?
일 등 하신 거네요.
아,
어, 대표님 받아서 저희가 열심히 좀 활용해 주시고.
아,
네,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몇 위까지 노리고 오셨어요? 저는 일 등입니다. 상식으로 승부하겠습니다.
그 다시 한번 좋은 결과를 얘기해 주지 않을까 생각되니까요.
지금 벌써 제 손에 사과시계가 차 있을 걸 상상하니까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제가 상품을 다 독차지하면은 공무원분들이 아주 상심하실까 봐 지금 너무 걱정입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하나, 둘, 셋! 자, 그러면 문제 가겠습니다.
다음 중 청탁금지법 적용이 아닌 대상은 A. 선거로 취임한 공무원, B. 임기제 공무원.
확인하겠습니다.
정답은 C. 무기계약직 근로자입니다.
자, 있습니다. 그래서
다 맞추지 않을까? A. 공무원의 불친절 행동입니다. 열네 가지 공정청탁 대상 직무. 정답은 A.
부정한 직무수행을 저해하거나 저해하려.
정답은 C. 이해충돌입니다.
제가 이래봬도 보령시 완전 브레인이에요, 브레인.
그렇습니다. 정답은 C, 이충돌. 정답자 확인해 볼게요.
제가 또 열심히 공부해왔죠.
잘합니다. 아, 이럴 때는 박수 한번 주셔야 되는데
저는 너무 청렴 결백하기 때문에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헷갈리셨나봐요, 이분들. 그렇습니다. 두 분 탈락하셨고요. 계속해서 문제 갑니다.
공무원분들의 반응이나 아니면 이런 행사를 통한 효과가 어땠는지 궁금하거든요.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어, 공모전을 사전에 개최를 해서요. 표와 포스터, 영상 분야에 대해서 직원들께서 작품을 구십 점을 넘게 지원을 해주셨고요. 그 외에도 여러 행사들에 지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어, 직원들의 반응이 폭발적입니다.
삼십오, 사십일, 오십이 번까지. 자, 이렇게 해서 일 라운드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맞췄는데 너무 늦게 눌렀나 봐요.
이 라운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빨리 눌렀어야 되는데.
네. 그리고 네, 직함
한국 국적의 공직자가
일. 정답 들어주십시오. 네. 아, 민주주의. 민주주의요. 만세. 사대주의. 와, 대박. 공정주의. 어, 좀 괜찮은데. 네. 그리고 공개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속인주의. 그래서 일 위. <laughs> 자, 그리고 상품, 네, 다 증정.
일단 일 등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공무원들이 이제 현업에서 고생을 하는 와중에 이렇게 특별한 이벤트에 참여함으로써 공직 생활에 대한 그 청렴도도 향상되고 어, 각자 이제 업무에 있어서도 어, 활력이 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공직자의 가장 근본적이고 기본적인 자세인 청렴을 실천하며 보령시는 부정청탁이나 금품수수 향응 등을 제공받지 않겠습니다. 보령시를 청렴하게 만드는 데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덕분에 믿을 수 있상 깨끗하게 맑게 자신 있게 보령시청 대표 청렴인 김선애
위 사람은 보령시청에서 청렴 업무를 추진하며 깨끗한 보령을 만들어 소통하는 청렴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기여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청렴한 보령을 위해 화이팅!
세계인의 보령 머드 축제 대천해수욕장으로 오세요. 청정 에너지 그린 도시 행복한 보령.